자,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이제 저 쌍봉약수터 쪽으로 가는 길이고요. 여기서 어, 조금만 내려가면 국마을 옛날 가마터입니다. 이 황토가 워낙 좋아가지고 기와하고 어, 기와를 만드는 그런 가마터가 요 밑에 있습니다. 자, 일로 올라가시면 이제 어, 수서역으로 가는 길입니다. 자, 우리 대모산에서 만난 우리 맨발에, 아, 예, 안녕하세요.
맞춰버렸어.
아이고, 뭐, 예?
그런 분 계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. <laughs> 아이고, 얼굴들이 뭐 전부 다 반짝반짝 하시네. 지금 이, 막, 대남, 도남동에서 성북구에서 뭐 오신 분들, 아,
이리 와, 이리 와. 우리 회장 옆, 우리 회, 회장 옆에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. 아유, 진짜 이거, 이거 드문 일이야.
<laughs> 아, 그래요.
그래? 안녕하세요.
<laughs>
와, 이거 진짜 너무 좋다.
앞으로 나오.
여기 같이 찍어주시라고 그러죠, 뭐 오셔서.
아니 이렇게 나오게 찍어요. 아이고 참.
예?
여기는 저, 저, 구십 노모를 모시는 아주 최고의 효자예요, 효자.
아, 어머, 진짜 이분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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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.
완전히 뭐, 오세요, 오세요.
우와.
어디, 어디셨죠?
저렇게 젊으시구나. 또 여기는
저는 우리 나이로 육십오.
육십오 세, 육십 대, 칠십 대신데도 전부 다 사십, 오십 대밖에 안 보이잖아. 우리 연세 어떻게 되세요?
아, 근데 회장님이
예?
육십오.
육십구? 육십구인데 이제 애기 같아. 칠십. 자, 전국의 우리 저 여성분들, 우리 이렇게 맨발로 걸으시니까 전부 다 그냥 아가씨 같잖아요, 전부 다.
다 젊지요?
육십, 칠십 다 이렇게 되시는데, 이렇게, 어, 처녀 같은 그런 삶을 지금 살아가는 거예요.
야.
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매일 맨발로 하면은 늙지 않아요. 늙지 않고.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.
마음이 더 젊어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뭐, 모든 살아가는 게 다 행복하고, 그리고 일체 이제 앞으로 병원 걱정 없잖아요. 병원 걱정 없으니까 그냥 오로지, 어, 주변 사람들 이제 사랑하고 아껴주고 내가 베풀고 그런 삶을 우리가 다 살 수 있는 거예요.
집에서 나오면 즐거워요.
그러니까, 아, 뭐 집에서도 집에, 집에 바깥분도 맨발로 하시도록 해야 돼.
집 나서면 다 좋죠.
<laughs> 우리 여기 앞쪽 이제 남성분은 우리 저 어머님 몇 시- 연세가 어떻게 된다고?
어머니 작년 말에 소천하셨어요.
아, 그러셨어요.
아, 아유.
십이월 달에.
자, 매일 저 어머니 때문에 잠깐 주무실 때 잠깐 나오시고 이런 효자가 없었어요.
어. 대단하세요. 회장님 혼자 오셨어요?
저는 혼자 왔지. <laughs> 잠깐 지금 나 양, 양복 입고 왔잖아요.
아,
양복 입고.
같이 오시는 줄 알았어. 두 분.
<laughs> 아이고, 우리 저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이 내가 어떤 부분들이 이게 치유됐다, 세상에 알려야 된다 하는 거 있으면 한 말씀해 보세요. 우리는 진짜 세상 사람들 살려야 되는 그 생명의 전사들이에요, 전사들.
네, 지금 이제 아직 추적 관찰이에요. 제가 폐암이거든요.
어, 어,
폐암인데 지금 삼 년 넘었어요.
어,
그래서 이제 사월에 가서 이제 또 정기 씨티, 씨티 찍고 그때 되면 한 제가 육 개월, 육 개월 가다가 그 다음에 의사 선생님이 갑자기 씨티 보더니 삼 개월 뒤에 오라는 거예요.
어, 어,
그래서 제가 충격이 좀 심해서 그때도 맨발은 꾸준히 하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그냥 어쨌든 이제 삼 개월 뒤에는 그냥 가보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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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래서 맨발을 그 전에 이십삼, 이십사 제가 일 년을 꼬박 했어요.
어.
그래서 갔더니 없어졌대요.
와!
그래서 여기에 또 매력을 느끼고 아직은 제가 오 년 전이니까 이제 꾸준히 하고 있는 거예요.
어, 어. 와, 그러니까 이 칠십 되신 분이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살고 계시고, 그러니까 지금 이제 폐암이 이제 완전히 없어졌다 그런 말씀이시네.
예. 아니요.
어, 이, 어.
아직은 삼 년 육 개월 됐으니까 이제 아직
음, 일 년 반 정도.
이제 뭐 몇 개 앞으로 계속 맨발하시면, 방금 우리 저기 거창의 정종훈 어, 지회장님이 그 회원 한 분 소식을 알렸는데, 전립선암으로 사기지, 사기. 이 뼈, 뭐 갈비뼈 뒤에 척추 전부 다 전이돼 있었는데 지금 하얗게 바뀌었대. 새까맣던 뼈가 하얗게 바뀌었대.
그거, 그거 봤어요.
그러니까, 어?
네, 그 아침에 올라오고
어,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다 비록 내가 암이 있더라도 맨발 하시면은 건강하게 살 수 있고, 그러니까 죽기 살기로 맨발 하면은 뭐 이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. 걱정할 일이.
연, 연령대가요.
어,
더 젊었을 때 같으면 아이 키우고 돈 벌어야 되고 뭐 이러면은 참 암이 걸리거나 하면 굉장히 힘들겠어요.
어. 아, 그럼요.
근데 이제 연령대가 이제 내려놓을 수 있는 나이라서 그냥 맨발 걸으면서 즐겁게 이제 이렇게 만나서 즐겁게 지내고 얘기하고 웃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런 아픔에 대한 거를 다 잊어버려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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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렇죠, 그렇죠.
예, 예, 예.
예.
그렇게 하다 보니.
여기 저 회장님하고 막 걷는 모습 이렇게 나오더라고.
어,
근데 오늘 처음 뵀는데 아, 그 모습이나 지금 모습이나 너무 인상이 좋으세요.
어, 어.
그래서 아까도 내가 얘기했잖아.
아, 이거,
티비에서 음.
어.
어, 뵀다고. 오면서 우리가.
우리, 우리 다 마찬가지. 전부 다 지금 인상들이 다 좋잖아.
나도 여기 막 걷고 그랬지.
다 같이 아는 사람들 아니에요.
어,
그러니까.
걷고.
어, 어디가 좋아지셨어요?
아니, 우리가 예, 우리가
아, 저는 이제
어,
이렇게 산에서 맨발 걷다 만나가지고
시작했어요. 작년 팔월부터.
어,
그래가지고 유방암 수술하고 지금 이 년 됐거든요.
지금 한, 한 번, 두 번씩
아, 아, 잘하셨네.
그래서 네,
만나가지고
어,
그래서 맨발 걷기 인제, 인제
턱을 이제 단톡방을 만들어서
계속 오세요, 그러면?
애기예요. 인제 시작해서.
계속
어, 어, 그 얼굴이 이렇게 좋으시니까 이제 앞으로
<laughs> 아니, 안산분하고
강사도 하고
재발 없이, 우리 유방암 해가지고 뭐 저기 저 재
오늘 처음
아니, 저는 안산 쪽에 살아서 안산을 매일 가는데,
수술하거나 치유 치료 받고 난 다음에 맨발 하셔가지고 재발되시는 분 한 분도 없어요.
안산이면은 서대문 안산?
네.
맨발만 열심히 하시면은 재발 안 됩니다.
네, 서대문 안산. 그래서
어,
백일 대장 저 며칠 안
이제 친구들이
어, 어,
남았어요.
그 저,
<laughs>
아,
저 같은 경우는요, 그 유방암 수술을 하고, 이렇게 유방암은 특별히 이제 항호르몬제 약을 먹어요.
그런 데로 가지.
어,
그, 그 약을 먹으면서 암에 대한 아무런 걱정이 수술하고 이렇게 하면 다 끝난 줄 알았어요.
어,
근데 그 약을 먹으면서 자꾸 마음에 이렇게 어려움이 와요.
음,
마음에 어려움이
어, 약간
그렇지.
와가지고는 먹, 먹는 거 못 먹, 음식을 먹으려고 보면 꼭 입덧하는 사람처럼 금방 먹고 싶었던 것도 그냥 딱 먹기 싫고
우울감. 음.
어, 어, 어,
잠 못 자고 뭐 그래서 정신과 약도 뭐 먹어보고 신경 안정제도 다 그걸 먹으면서도 이게 치유는 안 되더라고요.
어,
근데 이 맨발을 걸으면서 사람들하고 이게 막 그 섞여서 같이 웃고 얘기를 많이 하고 하루 종일 그러다가 이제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는 어, 집에 가면서도 괜찮고 괜찮고 그럼 약을 끊어도 되겠다 싶은 생각에 그 저는 생각이 그랬어요.
어, 어, 어울려서 같이, 음, 어,
많은 사람들이 아, 뭐 일주일 걷고 나니까 뭐가 좋아졌다, 뭐 뭐가 좋아졌다 하는데 저는 좋아진 게 아무것도 없다 생각을 했거든요.
어, 어, 어,
저는 이십삼 년도부터 걸었어요. 근데 그렇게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그렇게 하면서 맨발을 계속 걸으면서 그러면 이제 약을 내가 끊어봐야 되겠다.
음,
그러니까 그런 그 신경 안정제라든가 뭐 정신과 그런 약을 끊고 끊고 나니까 한 일주일 한 열흘 동안은 힘들더라고요.
음, 음. 그렇지,
근데 그걸 끊고 나니까 이 잠도 잘 자고 먹는 것도 음식도 그냥 맛이 원래대로 맛이 돌아오고 그거를 너무 효과를 본 거예요.
그렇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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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아, 이게 이게 꼭 몸의 치유보다도 마음 치유도 이게 큰 도움이 되는구나 싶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많이 효과를 봤다고 생각해요.
아이고, 그래요. 어, 맞습니다. 예, 예. 오케이.
예.
그러니까 이 특히 제가 그 저 신경안정제, 수면제, 정신과 관련되는 약은 정말 우리 삶을 이 늪속으로 자꾸 가들고 들어가거든.
예, 예, 예. 그거는 끊어야 되겠더라고요. 예, 예, 예.
그러니까 터널 속에 갇히는 그런 삶이 되니까 그거를 끊으시고 맨발로 하셔야 돼.
그러니까 마음도 잠을 뭐 며칠 못 자서 죽지는 않더라는 어, 그런 생각을 가지고
그러면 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,
맞아.
처음에는 힘들, 어, 힘들 것이다 생각을 했어요.
그런 배짱을 가지면 됩니다.
근데 한두 달 동안은 조금씩 어떨 때 이런, 이런 증상 저런 증상도 나오는데 근데 그걸 내가 버티고 이겼어요.
어, 어, 그래서
그러다 보니 그러면서 이게 그냥 일과가 된 거예요. 이게 맨발 걷는 것이.
아이고, 어,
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남편이 같이 제 병 때문에 그 양평 가 살았었거든요.
걸으시, 어,
그러니까 이 년 한 반 살았는데 교통이 너무 <laughs> 불편해서 다 좋은데 불편해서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 집 찾아왔어요. <laughs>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<laughs> 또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.
아이고, 그래. 예, 예, 예. 아이고, 너무나 좋습니다.
<laughs> 네.
우리 여기 계시는 분은 한, 한 말씀 해보세요.
아, 저는, 어, 자잘하게 그래요.
우리 잠깐 오세요. 잠깐 오세요. <laughs>
뭐 당뇨도 전 단계고 콜레스테롤 약도 먹어라 이런 소리 듣고 혈압은 없어요.
어, 어,
근데 비염이 굉장히 오래 됐어요.
어,
한 십여 년?
어, 어,
근데 제가 어, 맨발 걷기 하면서 그 약간 비염이 완화된, 열심히 안 했어요.
음,
그래 완화된 그런 느낌.
음.
근데 제일 먼저 왔던 거는 잠을 잘 수 있었어요.
잠을 잘 자고, 어.
예. 확실히 그거는 그 즉각 반응이 오더라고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
그래서 이제 봄도 됐고 하니까 다시 이제 마음 다 잡고 <laughs>
어, 그래, 예, 예. 아이고, 이 뭐, 얼굴들이 지금 뭐 육십 대 후반, 뭐 칠십 대 다 이런데 뭐 전부 다 꿀피부에, 꿀피부. 어. 자, 이 대모산의 모습하고 너무나 잘 어울립니다. 여러분들 너무나 반가, 만나서 반갑고요. 요 밑에 여길 한번 저, 저 다니 보시고 그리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우리 삼월 십오일 날 여기 저 개강식 하는데 그때도 오시지 뭐.
여기서 합니까?
아,
이런 동에서 합니까?
아, 일원동 한솔공원에서, 한솔공원에서. 예, 예, 예. 그래요. 자, 반갑습니다. 네네네네. 예, 반갑습니다.